한국 요괴 시리즈 분, 귀.
개경 외곽의 폐사당. 칠흑 같은 어두운 밤. 짙은 안개에 휩싸인 폐사당은 음산한 기운을 토해내고 있었습니다. 무너진 기둥과 빛바랜 단청은 스산한 그림자를 드리우고 잡초무성한 마당에는 을씨년스러운 바람소리가 마치 귀신의 울음처럼 섬뜩하게 울려 퍼졌습니다. 두둥 두둥 어둠을 찢듯 울려 퍼지는 북소리는 마치 누군가의 절규처럼 음산한 밤의 공기를 갈랐습니다.
断指残符具邪念成鬼形，王者断指残邪符咒怨魂具邪念成凶鬼形千丑诅咒。
희미한 촛불 아래 중년의 무당이 넋을 잃은 듯 미친 듯이 북을 치며 주문을 외우고 있었습니다. 무당은 깡마른 손으로 낡은 북을 쉴 새 없이 두드리며 낮고 굵은 목소리로 알 수 없는 주문을 읊조렸습니다. 주문이 거듭될수록 얼굴은 무섭게 일그러지고 퀭한 눈에는 섬뜩한 살기가 맴돌았습니다. 흔들리는 촛불은 그녀의 그림자를 기괴하게 일그러뜨렸고 퀴퀴한 곰팡이 냄새와 축축한 공기는 마치 무덤 속에서 뿜어져 나오는 듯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무당의 앞에 놓인 부적에 둘러싸여 있는 향로에서는 시커먼 연기가 마치 살아있는 듯 움직이며 불길한 기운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향로에서 뿜어나오는 검은 연기가 짙어질수록 무당의 입에서 나오는 주문은 점점 더 빠르고 격렬해졌고 그녀의 눈은 광기로 번뜩였습니다. 탁 하는 소리와 함께 섬뜩하게 울려 퍼지던 북소리가 멎었습니다. 한참을 북을 치던 무당의 입에서 갑자기 사람의 목소리가 아닌 기괴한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네 놈은 누구냐? 왜 나를 방해하는 것이냐?
허공을 향해 내지르는 무당의 말 너머로 장난스러운 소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그 목이나 내놔요.
앳된 소녀의 말이 무당의 귓가에 울려 퍼졌습니다.
断指残符具邪念成鬼形，王者断指残邪符咒怨魂具邪念成凶鬼形千丑诅咒。
무당이 다급하게 북채를 들고 다시금 가열차게 북을 치기 시작하자 향로에서는 짙은 검은 연기가 세차게 뿜어져 나왔습니다. 찌, 컥, 찢어지는 듯한 굉음과 함께 무당이 치던 북면이 갈라지며 무당의 입에서 선혈이 울컥 쏟아져 나왔습니다. 검은 연기를 토해내던 향로는 탁한 숨을 뱉듯 꺼져갔고 그 침묵 속에서 그녀는 자신이 공들여 만든 악귀의 눈으로 엿본 하얀 얼굴의 소녀를 떠올리며 입술을 적신 피를 닦았습니다.
断指怨念灵鬼，귀영을 상대하는 요괴라.
무당은 눈을 감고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때 침묵을 깨듯 폐사당 안으로 남자가 들어왔습니다. 그는 무당을 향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대모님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출발하셔야 합니다.
대모라 불리는 무당은 싸늘하게 식어버린 향로에서 시선을 떼지 않은 채 나지막이 읊조렸습니다.
염이 사라진 듯하니 송악산에 연락을 하거라. 그리고 하얀 얼굴의 계집을 잡아오라 해라. 반드시 산채로 잡아와야 할 것이다.
남자가 고개를 숙이고 뒤돌아서는 순간 음침한 기운이 감도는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그를 밀치며 폐사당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뭔가 위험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남자는 섬뜩한 분위기와는 다르게 얼굴에 장난스러운 미소가 어려 있었습니다. 남자는 폐사당 안을 둘러보다 무당 앞에 찢어진 북을 발견하더니 킥킥거리며 말했습니다.
우리 대모님 신기가 약해지셨나? 영 신발이 안 받는가 봅니다.
남자의 비아냥거림에 대모라 불리던 무당은 두 눈을 매섭게 치켜뜨며 남자를 노려보며 말했습니다.
야귀, 네 놈이 여긴 어쩐 일이냐.
우리 대모님 신발이 딸려 힘드신데 혹여 길을 잃고 헤매다 변을 당하실까 걱정되어 제가 직접 모시러 왔습니다.
여전히 입이 가볍구나. 입을 함부로 놀리는 자에게는 신벌이 따르는 법 똑똑히 기억해둬라. 네 놈의 경솔한 혀가 네 놈의 목을 올가맬 것이다.
무당의 낮고 싸늘한 목소리가 폐사당 안을 울리자 주변의 공기가 매서운 한기가 드리우듯 순식간에 얼어붙는 듯 했습니다. 섬뜩한 무당의 말에도 야귀의 얼굴에서는 장난기에 어린 미소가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무섭다는 듯 몸을 뒤로 살짝 물리며 킥킥거리며 말했습니다.
아이쿠 대모님, 그렇게 강렬하게 저를 쳐다보시면 제가 부끄러워 얼굴이 타들어갈까 걱정됩니다.
남자는 능글맞은 미소를 지으며 손을 들어올려 대모의 눈을 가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남자의 능글맞은 태도에 무당의 얼굴은 분노로 붉게 물들었습니다. 이를 악물고 끓어오르는 분노를 억누르는 그녀의 모습에 폐사당 안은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숨막힐 듯한 침묵이 이어지던 그때 문 앞에 서 있던 남자가 입을 열었습니다.
대모님, 지금 출발하셔야 합니다.
남자의 말에 무당은 야귀를 쏘아보던 시선을 거두고 몸을 돌려 폐사당 밖으로 향했습니다. 자신을 비웃으며 서 있는 야귀 옆을 스쳐 지나가는 순간 무당은 싸늘한 미소를 띠며 말했습니다.
네 놈의 장난은 나중에 갚아주마.
야귀는 씩 웃으며 지나가는 그녀를 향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대모님.
폐사당을 나선 두 사람은 칠흑 같은 어둠을 가르며 깊은 산속으로 향했습니다. 달빛조차 스며들지 못하는 짙은 숲길을 헤치고 나아가자 멀리서 짐승의 울부짖음과 사람들의 비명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가파른 언덕 위에 다다른 그들은 숨을 고르며 아래 펼쳐진 참혹한 광경에 저도 모르게 뒷걸음질 쳤습니다. 바람을 타고 코끝을 스치는 비릿한 피 냄새는 역겨울 정도로 진했고 짐승의 포효와 사람들의 비명이 뒤섞여 아비규환을 이루었습니다. 숨소리조차 들리지 않는 언덕 아래는 죽음의 그림자로 가득했고 거대한 흑호는 마치 사냥감을 가지고 노는 듯 검은 무복의 사람들을 무자비하게 유린하고 있었습니다. 흑호의 날카로운 발톱에 찢겨나간 팔다리가 나뭇가지에 걸려 허공에 흔들리고 뜯겨나간 살점들은 핏물에 젖어 땅바닥을 붉게 물들였습니다. 그 광경을 지켜보던 그들의 머리 위에서 나직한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대모님.
그곳엔 새하얀 가면을 쓴 남자가 나무 위에 걸터 앉아 그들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한국 요괴 시리즈.
분기 다음 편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 고마워요. 코롬. 안녕.